안녕하십니까. 유씨씨 뉴스의 김문호 기자입니다. 현재 인간들이 바다로 쓰레기를 마구 버려 피해를 보는 물고기들이 속출하고 있다고 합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해마 기자에게 연결해 보겠습니다. 해마 기자?
네, 해마 기자입니다. 저는 지금 바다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어디선가 고통으로 신음하는 소리가 들리는데요. 제가 찾아가 보겠습니다.
아빠 왜 그래요?
배가 너무 아프구나. 아.
괜찮아요, 아빠? 닥터피쉬 도와줘요.
네, 내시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배에 쓰레기가 가득합니다.
네, 뭐라고요? 으아, 아빠, 죽지 마.
안녕, 조가.
안녕, 아부가.
아침만 먹었니?
아니.
나도.
어, 저기 해파리가 있어.
그러네. 근데 검은색이야.
맛있겠다. 빨리 먹자.
같이 가. 음, 맛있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지부가 왜 그래?
숨이 잘...
너 코에 빨대가 박혔어. 일어나 빨리 제발. 죽지 마.
엄마, 어디 갔어? 나 이것 때문에 못 날아. 이것 때문에 날지 못해서 엄마를 잃어버렸어.
아, 이것은 버려진 어망가 마스크군요.
어떡하지?
아, 도와주세요! 무슨 일이 있어요?
지금 상어를 잡아서 지느러미만 자르고 버리려고 해요. 지금 저 그물에 잡히기 직전이에요.
일단 나온 상어를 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도망치세요!
네, 감사합니다.
저도 일단 가겠습니다.
옛날에는 물속이 깨끗했는데 지금은 쓰레기가 넘쳐나고 있어. 그러게, 그리고 요즘 따라 먹을 게 없어. 아, 배고파. 이게 다 사람들 때문이야. 어? 저기 좀 봐. 어, 먹을 거다. 맛있겠다. 빨리 가서 먹자. 응, 이상한 맛이지만 중독되는 것 같아. 나도 먹어볼까? 어, 갑자기 머리랑 귀가 아파.
멈춰! 이걸 먹으면 안 돼요. 이건 미세 플라스틱이에요.
네, 바다 생물들의 고통이 생생히 전해지네요. 제 옆에는 꽃게 환경 박사님이 나와 계십니다. 박사님, 이런 현상이 지속되면 결국 어떻게 될까요?
네, 해양생물이 인간들에 의해 많은 피해를 입게 되면 결국 바다는 오염되고 많은 생물이 사라지게 될 겁니다. 그렇지만 우리 바다 생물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저희 로제 떡볶이랑 환타?
어, 강화초밥 네 개 더 주세요.
아이고, 이게 뭐야? 아이고, 미안하게 됐네. 오늘은 로제 떡볶이랑 환타만 주문할 수 있어.
아니, 대체 왜요?
이거 봐!
이게 뭐야? 플라스틱이잖아.
결국 인간들은 미세 플라스틱을 먹게 되고 건강에 이상이 생기며 깨끗한 바다를 누리지 못할 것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결국 물이 들어왔어. 나 곧 수능인데 엄마 우리 어떡해요? 나 이 집에서 계속 살고 싶은데.
우리 이제 웃자노.
우리 애기는 어떡해?
아이고, 결국 인간이 오염시킨 바다에 인간이 고통을 받는구나. 이 애기가 불쌍해서 웃자노.
그리고 기후변화로 빙하가 녹아 바닷물에 침수되는 지역이 생겨 인간도 결국 삶의 터전을 잃어버릴 것입니다. 이제는 인간들도 대비책을 세우고 실천해야 할 때입니다.
비닐봉지 대신 장바구니 사용해요.
비닐물병을 사용해요.
친환경 병을 사용해요.
일회용품 사용을 줄여요. 해안가에 쓰레기를 함부로 버리지 말아요. 플라스틱은 분리해서 배출해요.